난 이상하게 아까 나 혼자 화가 났다. 영철님 사람은 되게 좋고 호감은 되게 많이 가. 근데 그래서가 없는 거야.
서울서 오셨어요?
네.
솔로세요?
아, 네.
나도 안 쿨해.
근데 이게 상황이 그런 것 같아.
차이나 좀 갔다 올게요.
어디? 영식이 좀 마음이 뒤숭숭한 거죠?
그렇죠.
네가 가던 말던.
네가 가든 말던.
왜 얘기하는 거야?
왜 얘기하는 거야?
우리 찐친이다 진짜.
정말 친해지나 보다.
사실 둘이 커플도 괜찮아요.
하. 여기 지금 다들 자리가 나갔나?
자, 여성분들 방을 찾아가서.
네.
불안하지, 불안해.
영숙 씨 있어요?
뭐야? 순자?
순자 있나?
어, 있어.
순자?
순자를 찾아?
어, 왜 순자를 찾지?
어, 여기 있다.
잘 갔다 오라고.
잘 갔다 오라고?
어.
그래?
인사라도 해야지. 어?
이거 영숙이 보면 안 되는데.
그러게.
이게 아니지 않아?
뭐 왜 갑자기 텐션이 왜 이렇게 낮아?
어?
텐션이 왜 이렇게 낮아졌어?
텐션이 왜 낮을 것 같아?
왜 낮아졌어? 아니, 좋게 볼 수도 있는 거잖아.
좋게 볼 수 있지.
응, 근데.
그러니까 이게 복잡해요.
뭐가요? 뭐가 복잡하시죠?
약간 어느 정도 좋으면서 데이트 기회를 뺏긴 것 같은 그런 느낌 뭔지 알지?
아, 그래?
아, 그래. 그래, 뭐. 일단 재밌게 잘 갔다 오고.
아니, 왜 그러는 것이야?
저 뭐죠?
그냥 지금
아, 예.
왜
굉장히 불편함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주차장 갔다가 방 들어가려다가 생각나서 잠깐 왔습니다, 그냥.
아, 그래요? 이제 나한테 영숙이한테 가겠네.
와.
이제 나한테 영숙이한테 가겠네.
가지.
가려고 했는데 못 가지.
가야지.
나도 지금 복잡하니까. 그나저나 영자 1픽은 누구지? 모르지.
너의 1픽은 누군데?
언니를
궁금해할 게 아니지.
나?
영식 씨가 너무 이게 속내를 안 내비치니까.
괜히 갔어 지금.
갑자기 땀이 나네.
그래.
나 1픽? 1픽은 사실 매번 바뀌어.
아, 알아. 오늘 영숙이잖아.
어젠 너였잖아.
아?
어젠 너였고.
아, 그치.
모르겠어. 나도 복잡하니까.
영숙과 순자는 우리 시기가 1픽인가 보다.
그치.
2전 2패 했네.
야, 무슨 운명의 라이벌처럼 계속.
형이 좀 뭐랄까 그거 있잖아. 너무 여러 명한테 막 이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내 We Are the World가 지금 다 문제라고.
그것 때문에
그래, 다 알고 있네.
그것 때문에 2픽인 거야.
맞아.
자,
배식이요, 여기.
안녕하세요.
또 배식해줘야 돼.
너무 다 잘했어.
그래, 너무 다 잘해주는 것도 좋지 않아.
영수한대, 영수한대.
이 가요 대축제도 그렇죠.
내가 쉬운 노래 골라줄게.
너무 다 챙기면 안 돼.
사랑하는 23기.
아, 너무 학회장 스타일이야. 아야, 학생회장이랑 뭐가 달라.
지금 그러니까 형이 지금 알겠지만 지금 상황 형이 자초한 거야.
형이 자초한 거야.
근데 그렇다고 어쨌든 내가 여자들한테 뭔가 다리를 걸친 건 아닌데 그냥 이 태도에 대한 건가?
이게 사람은 자기는 의도로 평가되길 원하지만 항상 타인은 행동으로 평가한다고.
아, 그렇지.
오.
형 행동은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냥 다 걸친 거야.
그렇지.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되게 좋지. 그러니까 2순위까지는 가겠지.
그치.
근데 1순위까지는 이제 못 가는.
그래.
그러니까 이제 빨리 이제 그 빨리 이기적인 개인주의.
발휘해야 돼?
어.
아, 내가 이 연애 가지고 동생들한테 이렇게 충고를 들을 줄이야.
와 진짜. 와 나도 이러니까 너무 좋아진다.
와, 이거 진짜.
타인에 대한 지적은 잘합니다. 나에 대한 지적은 못해요.
맞아. 맞아.
다들.
이렇게 3대1 할 때
1. 그렇지, 1이 힘들지.
우리는
갑니다.
어떻게 될까? 재밌을 것 같아.
영철과 부하들.
너무 좋네.
어떤 기분일까?
아이고.
근데 이게 자기가 이순이라는 걸 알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참 대처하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차 따라오시지?
지금 저 차 신경 쓸 때가 아니야.
그래, 너 이순이야.
나 왜 신경 쓰 모든 걸 신경 쓰면 안 되는 거구나.
그럼.
알았어, 알았어.
본인한테 집중해야죠.
나 달린다. 밟는다 그냥 나.
100km로 달린다.
나 원래 밟는 사람이야. 아.
하하, 즐겁네.
아하,
어떡하네, 그거지.
과연 지금 내 모습이 어떻게 비춰질까?
너무나 인기남으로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막 행복해. 맞아.
나 너무 행복한데 왜?
인기남으로 나오는 거지.
우리 둘은 뭐야?
몰라.
어제는 1순위였는데.
그냥 그러던 진짜 한 명 추가됐네. 어제 멤버에서.
어쩜 이래.
와, 좋겠다.
계속 추가되면
이런
내 예를 들어 3순위 선택했는데 또 추가돼. 그러니까 한 순위는 계속 내려가는 거야. 사람은 늘어나고.
그럴 수도 있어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나 왜 이렇게 나 자존감 왜 이렇게 됐어?
왜 즐거워?
근데 사실 다른 건 다 괜찮아.
응.
셋이 이렇게 뭐 두 번째로 와준 것도 다 괜찮고 좋은데 그 한 아이의 건방진 표정이 아주 거슬려.
응. 응.
누구?
내가 승리자라 이런 약간 그런
영식이?
여기네.
와, 여기 너무 예쁘다.
내가 잘 알아보긴 했네.
3대1 데이트 장소는
완전 빈티지한. 약간
다행이다. 뭐 고기 굽고 이런 게 아니어서 어찌 보면 다행이에요.
너무 어색하다.
어색하지?
아, 이게 1순위 되었으면 달랐을 거야. 2순위니까.
그래서 내가 2순위 이유는 뭔데?
<laughs> 내가 2순위 이유.
아니 그게 좋겠다. 영철이 왜 2순위인지.
그래 차라리 그게 낫겠다.
그게 낫다.
순위가 아니고.
영식님이 찾아와서 이제 대화를 노크를 해주신 거지, 처음으로. 그냥 그럼 대인적인 대화를 연장선상으로 이어나가는 시간을 삼으면 좋겠다 해서 결과론적으로 그렇게 돼.
진짜 솔직하게 말해도 돼?
완전
해주세요.
네.
그래야만 해.
그래야만 해.
그래야만 해.
오늘 번복했어요.
응? 그게 무슨 얘기인 거지?
그러니까 왔다리 갔다리 한 거지.
아, 한 끗 차이.
영철님이 선택하도록. 아니, 또 이래. 영식님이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러기에는 내가 오빠에 대해서 가진 정보가 없는 거야.
저것도 맞는 말이야.
오늘 1순위 이렇게 딱 얘기를 하자니. 진짜로 진짜로 없었어. 고해성사 시간.
사실 나는 어제는 1순위였어. 영철이. 근데
하락했네.
하락했지. 그 사이에 다른 사람 치고 올라왔어. 내 마음속에.
나도 시원하네.
응.
그리고 내가 어쨌든 안일했어. 내가 안일했네. 이제 오늘 나
반성 그거 속으로 하시고요.
전쟁 나간다. 오케이.
여기는 우리가 막 담합하고 인맥 쌓으러 온 데가 아니고.
맞아. 그치.
자, 비슷한 결이죠, 이제.
연애, 결혼을 조장한 그렇게 이렇게 하는 프로그램에 왔는데 너무 그쪽에 포커스가 안 되어 있으니 난 이상하게 아까 나 혼자 화가 났다. 진짜. 나 혼자 화가 났다. 진짜.
어제 와인 마시는데 나 치즈 플래터랑 그거 안 했네. 까나페랑. 그거 오늘 다 소진해야겠다.
또 다 같이 먹자.
오늘 다 저기 모으자 영수.
아, 또
오늘 다 저기 모으자 영수.
모으자.
아니 이러면 안 된다고. 지금 이거 결혼을 권장하는 프로그램이야.
맞아.
지금 우리 이런 케미 안 돼.
아니, 근데
나 지금 화날라고 하네.
그러니까 영자 씨는 진짜 진지한 거야. 근데 너무 그냥 놀자판, 막 노는 분위기니까 그게 싫었던 거지.
영자는
전쟁 나가겠다.
파이팅.
이제야?
이제
정신 차려. 여기 놀러 온 거 아니야.
근데 너무 좋은 타이밍에 좋은 지적인 것 같아요.
근데 약간 그런 건 있어. 서운한 건 좀 있어. 모두에게.
왜?
그러니까 어쨌든 다 즐겁자고 뭔가를 열심히, 난 정말 열심히 했는데 그게 자꾸 다 내 탓으로 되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아니야.
다 같이 즐거워해놓고 이 상황이
즐거워.
못 알아들은 것 같은데?
네, 조금 못 알아들은 것 같아요.
내가 보니까 못 알아들었어.
네.
영자 씨가 한 얘기를 못 알아듣고.
다 같이 즐거워해놓고 이 상황이 뭔가 이렇게 된 것 같은 느낌이 솔직히 없잖아 있기는 해.
즐거워.
그러니까 그런 약간.
그리고 <clears throat> 말 나온 김에 내가 왜 영철을 2위로 이렇게 했냐면 영철님 되게 그러니까 사람은 되게 좋고 호감은 되게 많이 가. 근데 그래서가 없는 거야. 그래서가 없는 거야. 그리고 호기심이 계속 안 가.
뼈 많이 때리는데?
목이 타네. 근데 진짜 고마운 얘기인 것 같아요. 오케이.
그리고 왜 이런 이야기를 쿠셔너 없이 하냐면 아침부터 반성을 했다고는 하는데 막 정신 못 차리고 또 막 이렇게 하고
다른 데 신경 쓰고 이런 것들.
그러니까 아직도 마음을 잘 못 정한 거겠지.
그것도 있는 것 같고 또 그게 또 성격이 있다 보니까 하루아침에 바뀌는 건 아닌 거잖아.
그래.
그건 맞지.
그러니까 내가 어저께도 둘한테는 얘기를 했지만 나는 원래 사람 챙기는 거에서 얻는 기쁨이 되게 큰 사람이야.
근데 그거는 지금 안 정하면 안 돼.
맞아.
그럼 되게 쿠션 없이 얘기하는 게 맞아요.
빨리 경각심을 갖고.
맞아.
경각심 나왔네요, 오랜만에.
1월밖에 안 남았다.
맞다.
딱 빨리 정리를 하고 빠른 액션 해야 된다고.
다 같이 새겨 듣고 숙여주는 느낌이요.
숙연.
좋아.
아, 영철 씨 입장에서도 너무 혼나는 것 같은 느낌이긴 하겠다.
그렇긴 하죠. 모임에서 저런 분들 역할이 큽니다. 하지만 여기 모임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요. 맞아요.
저희 그 12명의 소년, 소녀들이 다 같이 즐겁게 즐겼으면 하는 마음에서 좀 제가 열심히 노력해서 단합대 같이 분위기 이끌고 가긴 했는데 어떤 감정선에 좀 충실하면서 남녀 간의 어떤 소통을 좀 많이 try 해봤어야 되는데 그걸 하지 않고 너무 우리끼리 신났던 게 아닌가 하면서 오늘은 좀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
아이 뭐 의도는 좋은데
네.